굴이 탱글탱글하네 여기. 야, 이거 굴 봐봐. 야, 굴이 살아있어. 와, 이거 봐. 꽉 찼잖아 굴이. 바로 싱싱한 굴을 따서 뽑아서 캐서 바로 먹어.
바로.
야, 굴 봐봐. 와, 최고다 진짜. 먹어볼게요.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 와, 미쳤다. 선생님 이거 하나 먹어봐. 오.
먹으세요. 응, 드세요.
와, 장난 아니야. 아, 눈물이, 근데 눈물이 앞을 가려. 너무 맛있나 봐.
이거 껍데기에다가 입 대면은
와, 그래 이거지. 와, 최고다.
아우, 연기가.
눈물 나는데 막 달고 단짠 있으니까 고소해. 선원들은 일을 하고 선장님하고 저하고는 굴 먹고.